할렐루야. 오늘 사무엘하 7장 1절에서 17절 말씀을 중심으로 현재가 나의 미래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다윗이 나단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겠다고 이야기했을 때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 생각하지 못했던 놀라운 일들을 그에게 축복을 해 주었어요. 그의 미래, 그의 후손까지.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좀 중요하게 살펴봐야 될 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교회를, 성전을 건축한다면 다 복을 받습니까? 예, 성전 건축에서 복받은 많은 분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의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언급하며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 7절과 8절에서 나단 선지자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를 목장 곧 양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 주권자로 삼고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다윗이 목장에서 양을 기르는 목자로 있을 그때부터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 천부장이 되었을 때에도 성실하게 달려갔던 그의 모습을 언급하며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천부장 됐을 때 잘할 수 있었죠. 근데 양을 치는 목자였을 때 그의 신분은 어땠습니까? 형들로부터도 아버지로부터도 인정받지 못했던 그 환경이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때도 그가 최선을 다하며 그 맡겨진 일에 달려갔던 그의 모습을 보고 계셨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 이 말씀은 다윗이 어느 자리, 어떤 환경에 그를 세워놓았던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성실하고 진실하게 달려갔던 그의 모습을 바라보았던 것이고, 그렇게 순종하고 나갔던 다윗이 어느 누구에게도 이야기하지 않았던 성전 건축에 대한 감동까지도 받게 되었던 부분들이었기에 이 일 앞에 하나님은 그를 놀랍게 축복해 주었던 모습을 찾아볼 수 있어요. 여기서 우리는 굉장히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 전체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한순간 잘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신앙생활을 어떤 로또 복권과 같이 한 번 잘하면 될 것이라 라고 하는 부분들로 나가서는 안 되는 것을 여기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걸음걸음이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그 세우신 그 자리 속에서 정직하고 성실하고 진실하게 달려가는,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이 자리가 중요하다는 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에요. 내가 앞으로 잘할게요. 이 문제만 해결되면 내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결코 이 이야기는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없어요. 우리 아이들을 혼낼 때 어떻습니까? 아이들 손이 발이 되도록 빌면서 앞으로는 잘할게, 앞으로는 잘할게 이야기하잖아요. 헌금께 앞에 앉았던 예수님이 과부의 두렙돈을 보면서 그를 놀랍게 축복하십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는 생활비 전부를 드렸기 때문에? 아니에요. 감동된 대로 그가 하나님 앞에 진솔하게 그 가장 밑바닥 어려운 환경 속에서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갔기 때문인 것이죠. 지난 과거에 충성하고 충실했던 그것이 오늘 현재 나의 삶을 이루고 있는 것이고, 이것이 결국 내 미래의 아름다운 열매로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을 기만하지 맙시다. 그때 내가 할 걸, 그때 열심히 할 걸, 그렇게 후회가 아니라 지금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이 현실 앞에서 하나님 앞에 최고로 진솔하게 진실하게 충성하여서 아름답게 신앙 고백으로 나아갈 때 그 삶을 주님이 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현재가 나의 미래입니다. 오늘이란 이 현실 앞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최고로 충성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아름다운 주인공으로 달려가 나의 미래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축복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